내 사랑을 말해보려고 너에게 다가가 무슨 말을 할까? 넌 그런 눈으로 날 바라보고 있지만 항상 웃는 널 보며 내가 널 느끼는 순간 너는 어느새 나의 마음을 느끼고 있어서 어느덧 그대는 내 곁에 없고 나 혼자 너를 생각하다 아침에 일어나 너의 생각 속에서 오늘도 그녀를 느끼며 내가 잘못해서 너를 잃은 게 아냐. 너 없이도 이 세상 살 거라고 생각해서 난 이렇게 후회를 해봐도 넌 항상 내 곁에 이렇게 남아있질 않아. 내 사랑을 말해보려고 너에게 다가가 무슨 말을 할까? 넌 그런 눈으로 날 바라보고 있지만 항상 웃는 널 보며 내가 널 느끼는 순간 너는 어느새.